어디선가 이런 글귀를 본 적이 있습니다. 나의 사랑하는 책 헤어졌나 헤어졌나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위에는 읽다가 다 누더기가 된 헤어지는 거고 밑에는 바이바이하고 헤어져 버린 건데, 여러분의 성경을 읽다가 헤어졌나요? 아니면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헤어져 버렸나요? 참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의 사랑하는 책 헤어졌나 헤어졌나, 읽다가 읽다가 누더기가 된 그 성경이 여러분의 집안을 살리는 겁니다. 마귀는 큰 소리 치는 사람 무서워하지 않습니다. 성경을 읽는 사람을 제일 무서워합니다. 성도 수가 몇 명 된 교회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강단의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를 제일 무서워해서 접근을 못합니다. 가게에 성구가 쓰여진 액자를 보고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출근하여 제일 먼저 성경책을 펼치는 그 모습을 보고 무서워한다는 겁니다. 오늘부터 여러분 손에 성경이 떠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. 보물 중에 보물 성경 말씀, 생명의 말씀, 이 말씀이 예수님을 풍성히 알게 할 뿐 아니라 능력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